자, 이제 가을 시즌 칼치 낚시로 이제 쭉 한번 가봅시다. 쓰레기 봉투 큰 거 사와가 뭐 저는 안 치웁니다. 형님이 알아서 치우겠지. 해도 해도 너무 안 해. 꼭 어디 가서 이런 분들 제발 오지 마십시오 그러면 제일 먼저 온다니까. 와, 참 죽겠다. 저기 차 대는데 입구 가면 분리수거장이 있으니까, 아, 오실 때 쓰레기 봉투 사와 가지고 가실 때 딱 분리수거장에 넣고, 아, 그렇게 가시면 너무 고맙겠습니다. 자, 오늘 낚시 시작합시다. 자, 반갑습니다. 서민낚시입니다. 자, 이제 구월달 들어섰어요. 저도 이제 구월달 들어서고 첫 번째 영상을 촬영합니다. 뭐 그전에도 낚시는 조금 조금씩 해봤는데, 아, 큰 조과가 별로 없었어요. 아니면 씨알이 딱 이 지에서 이 점 오 지 사이즈 그 정도 나오는 곳, 막 이런 식으로 좀 탐사식으로 조금 해봤어요. 자, 이제 구월달 들어섰기 때문에 칼치 가을 시즌, 뭐 거제도는 저는 시작을 하겠습니다. 자, 이제 가을 시즌 칼치 낚시로 이제 쭉 한번 가봅시다. 자, 여기는 거제도 구영방파제입니다. 자, 지금 시간 여섯 시. 오래간만에 구영방파제에서 아, 살짝 구영이 이런 데구나 한번 느낌만 좀 봅시다. 뭐 잡을 생각은 없고 어둠이 깔리고 고기는 나올 것 같은데, 아, 바로 뭐 시작된다기보다는 뭐 작은 거 말고 조금 큰 것들 위주로 좀 잡으면 좋을 것 같고, 그리고 어, 한 열 시 전에 이제 피크 타임 보고, 뭐 그 전에 조금 안 나오면 카메라 끄고 그냥 혼자 개인적으로 좀 하다가 열 시부터 피크 한번 볼게요. 어, 입질 왔대. 칼치 입질 오는데? 어이구야, 오다가 마네. 칼치 입질 온다. 지금 돌았다. 이거 또 매퉁이다. 틀리는 게 매퉁이 아니면 꽃이다 이거. 와, 이거 뭐 이카노? 바닥도 아닌데. 힘이 칼치면 최소 이 점 오 지. 저 봐라, 저 봐라, 저 봐라. 또 매퉁이지. 와, 내 완전 미친데 이거.
우, 어, 웜 살렸다. 니 저 뒤로 가. 우메. 앞에 오지 마라잉. 와, 야, 앞에서 이 잔챙이들이 먼저 문다. 앞쪽에 잔챙이들은, 잔챙이들은 많네. 오, 씨알이 그래도 좀 있는데? 잔챙이 아닌데? 그래도 준수한 게 한 마리 나오네, 앞쪽에서. 오늘 첫 수. 준수하다. 자, 어이구야, 아이고, 아이고, 무서워라. 또, 또 찔린다. 자, 그래도 뭐 한 이지급은 나오네, 첫 수. 너무한가, 이거? 근데 진짜 반똥가리가 올라왔다. 어? 완전 반똥가리다, 이거. 나 이런, 이런 반똥가리는 또 처음 보네. 뭐, 이, 이상한 거 뭐 희한하게 나왔다. 예. 웬만큼 반똥가리는 봤는데, 이거는 완전 반똥가리네. 자, 오래 못 서 있겠다. 일단 내항 가서 하고 또 가, 날물 때는 이쪽으로 좀 와서 또 촬영 좀 합시다. 한 마리 했다. 조용하게 잡기. 어, 빠졌다. 야, 요 앞에 와가 빠지나. 다시 왔지? 그래. 다시 왔다, 다시 왔다, 다시 왔다. 한번 올려보자. 와, 지금 꼬리만, 계속 꼬리만 물고 있노. 이거는 뭐, 아이고야. 작다. 조용하게 잡기. 하여튼 이 구영 방파제는 내항 쪽도 참 잘 나온다니까. 굳이 힘들게 이제 저 바깥으로 하지 않아도 내항 쪽에서 조금 멀리 쳐가지고 하다가 보면, 오, 또 바로, 바로 오잖아 봐. 와, 바로 온다니까. 어, 요거는 힘 좋다. 오이구야. 오이구. 내항에서 세 마리 한다. 어? 하하. 외항에서 한 마리 하고 내항에서 지금 세 마리째. 좋다. 온나 버티지 말고 사부작 하야 봐라. 이쁘다. 이쁘다 해줄게. 이쁘다. 세 마리째. 씨알 괜찮네.
오늘 네 마리 잡아놨다. 와, 오늘 밤새야 되겠는데 이러다가 죽겠네. 보통 지금 뭐 일부 포인트에서는 조금 이런 경우가 많아요. 이제 초저녁에 아예 안 나오다가 많은 분들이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다가 어, 새벽에 날물 때 팍 한 몇 시간 터지는, 뭐, 뭐 제가 봐서도 여기도 마찬가지일 것 같은데 일단은 뭐 기다리는 수밖에 없습니다. 그래도 네 마리, 야, 어렵다 어렵다. 낚시가 이렇게나 어렵나. 고등어를 잡아서
고등어고 뭐고 물려야 잡지.
이렇게 요렇게 고등어를 잡으면 되잖아.
고등어 왔나?
몰라. 근데 풀치 같다. <laughs> 풀치 맞지? 풀치 풀치. 자, 밥 먹고 그래도 나오니까 어우 힘이 생겨서 가는가? 고기 잡는다. 자, 엔딩 합시다. 야, 한 삼, 사일 정도 구영방파제가 이제 비가 오는 와중에서도 아, 좀 잘 나왔었다고 하네요. 실질적으로 여기서 낚시를 하신 분, 그리고 인근에 계신 분들의 이야기가 다 뭐 동일했는데 오늘은 진짜 아닌 것 같아요. 좀 잔씨알들만 계속 입질이 들어오고 그것도 막 띄엄띄엄, 자, 이런 식으로 입질이 좀 들어와요. 그러니까 물론 이제 초저녁에 한번 뭐 이렇게 피팅은 좀 있었는데, 아, 특정 자리에서만 그래도 조금 잘 나오는 자리가 여러분들 다 아실 거라고 생각해요. 작년에 여기 구영 와보신 분들은. 자, 뭐 그쪽에서는 좀 나오고 나머지는 오히려 낚시가 굉장히 좀 힘든, 아, 그런 낚시가 좀 됐는 것 같아요. 자, 오늘 조금 늦은 시간까지 해봤는데 의미는 별로 없을 것 같습니다. <laughs> 자, 그래도 모릅니다. 또 언제 또 잘 나올지는 아무도 모르는 거니까 여러분들 이제 혹시나 다른 곳에서 하시다가 안 되면 여기 구영방파제도 한번 좀 살짝 스쳐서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. 여기는 항상 눈을 갖다가 이 안테나를 세우고 있어야 될 곳이 바로 이 거제도의 구영방파제. 자, 이 가을 시즌 깔치 낚시. 자, 그런 포인트니까 여러분들 한번 즐겨 보십시오. 자, 서민낚시 오늘 여기서 마칩니다.